야, 춘천!
이곳이 국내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전국을 완전 뒤흔들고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아, 진짜 역대급이네요. 너무 좋아요, 저는.
단언컨대 넘버원이라고 보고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역대 최고의 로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야, 이거? 레전드로 남을 것 같아요.
아, 맛있어.
아, 기가 막혀요, 진짜.
음, 맛있네요.
아.
지금부터 쇼타임!
만나면 좋은 친구 MBC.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팔일 월요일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오수 검찰총장이 잠시 뒤 청와대에서 만나 민주당의 검찰 수사권 분리 추진으로 인한 갈등 상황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문 대통령이 김오수 총장의 사표를 하루 만에 반려한 가운데 전국 고검장들은 면담 결과에 따라 대응 방향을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엄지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의 검찰 수사권 분리 법안에 반발하며 김오수 검찰총장이 낸 사표를 문재인 대통령이 받아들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오수 검찰총장의 사표를 반려하고 오늘 중으로 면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청와대는 임기가 보장된 검찰총장이 사표까지 제출한 상황인 만큼 행정부 수반으로서 의견을 듣겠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총장의 사퇴가 검찰의 집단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담긴 걸로 보입니다. 또 일부 언론 보도와 달리 문 대통령은 김오수 총장이 요청한 면담을 거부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문 대통령과 김 총장의 면담은 오후 다섯 시부터 청와대에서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검찰 간 갈등이 파국으로 치닫는 상황을 막고 대화를 통해 해법을 모색하도록 당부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다만 민주당의 법안에 대해선 국회에서 논의할 입법의 시간이라는 기존 입장에 변함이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검찰 최고위직인 전국 고등검찰청장들은 오늘 오전부터 긴급회의를 소집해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고검장들은 검찰의 직접 수사권이 박탈되면 피해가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주장하고 문 대통령과 김 총장의 면담 결과에 따라 집단 사퇴 등 후속 대응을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국 평검사 대표회의를 앞두고 검찰이 검찰청별로 대통령과 국회의장에게 보내는 호소문까지 준비 중인 상황에서 박범계 법무장관은 검찰은 항상 권한만으로 시끄럽고 책임에 대해선 시끄럽지 않다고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엄지인입니다.
이른바 아빠 찬스 의혹이 제기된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 윤석열 당선인 측은 조국 전 장관과는 사안이 다르다며 엄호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거취를 결단해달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민주당도 지명 철회를 거듭 압박했습니다. 보도에 이정은 기자입니다.
자녀 둘의 잇단 의대 편입학에 이어 아들의 병역 관련 의혹까지 제기된 정호영 후보자에 대해 인수위는 일단 지명 철회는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정 후보자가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 의혹을 적극 해명한 만큼 국회 청문회까지는 지켜보겠다는 겁니다.
수사까지 스스로 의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 검증의 시간은 이제 국회 청문회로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인수위원회 관계자는 정 후보자 가족 의혹이 조국 전 장관과 비교된다는 지적에 조작이나 위조가 있었냐, 입시와 병역 문제에서 밝혀진 팩트가 있느냐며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안팎에선 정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공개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이해충돌 논란이 벌어진 것 자체만으로 공정을 바랐던 국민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줄 수 있고 기억하고 싶지 않은 조국 사태를 떠올리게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인수위원회가 인사검증 기준을 제시 못할 때부터 예견된 참사라며 후보 지명을 철회하고 국민에게 사과하라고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자녀는 아빠 찬스로 의대에 입학하고 아빠는 친구 찬스로 인사참사의 모든 책임은 내각을 친구와 동문, 심복으로 가득 채운 윤석열 당선인에게 있습니다.
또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의 일기장까지 압수수색을 했던 잔혹하고 무자비한 공정의 잣대는 어디로 사라졌느냐며 당선인의 정의가 선택적이라 비난했습니다. MBC 뉴스 이정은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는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합당 합의문에 서명하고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선언했던 단일화 정신에 의거해 공동정부의 초석을 위한 합당을 선언한다고 밝혔습니다. 당 이름은 국민의힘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합의문에는 두 당이 당대당 통합을 추진하며 육 일 지방선거 후보 추천 과정에서 합의된 기준으로 공정하게 심사한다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두 달여 만에 오만 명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오늘부터는 마스크 착용과 실내 취식을 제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모두 해제됩니다. 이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사만 오천여 명 감소한 사만 칠천칠백사십삼 명입니다. 검사 건수가 줄어드는 주말 영향이 반영된 것을 감안해도 신규 확진자 수가 오만 명 아래로 내려온 건 지난 이월 구일 이후 육십팔 일 만입니다. 오늘 집계된 위중증 환자는 팔백오십 명으로 어제보다는 마흔세 명 줄어 오 일 연속 천 명 아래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숨진 사람은 백삼십이 명으로 전날보다 칠십일 명 줄었습니다. 오늘부터 마스크와 실내 취식을 제외한 모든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사라집니다. 전국 어디서든 인원수 제한 없이 모일 수 있고 식당과 카페도 이십사 시간 영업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백구십구 명으로 제한됐던 결혼식과 콘서트 등 대형 행사도 인원 제한이 없어지고 공연장에서 떼창을 하거나 경기장에서 육성으로 응원해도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예방접종을 완료한 해외 입국자는 유월부터 격리 의무가 사라집니다. 그러나 고위험군을 보호하기 위해 요양시설의 대면 면회와 외출금지 조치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영화관이나 경기장에서 음식을 먹는 건 다음 주 월요일부터 가능합니다. 다만 마스크는 계속 착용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 주간 감염 상황을 지켜본 뒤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할지 여부를 다시 결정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이강진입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오 년간 공급할 신규 임대주택 십이만 호의 경우 면적 기준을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늘리는 서울형 주거면적 기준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또 새로 짓거나 매입하는 임대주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삼, 사인 거주용인 육십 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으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임대주택과 분양주택 간 차별을 없애기 위해 동호수 공개 추첨 제도를 전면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증권 소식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중국의 경기 불안과 유가 상승 압력 확대에 따른 인플레이션 정점 통과 지연 우려, 그리고 미 국채금리 상승세 지속에 코스피가 월요일장 하락하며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이 거래일 연속 물량을 내놓으면서 지수는 이천육백구십 선에서 거래를 마쳤고, 코스닥 역시 하락으로 삼 거래일째 이어지고 있는 외국인과 기관 매도 압박에 구백이십 선을 이탈하며 약보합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이 점 팔오 포인트 하락한 이천육백구십삼 점 이일 포인트로, 코스닥은 육 점 이일 포인트 내린 구백십팔 점 이삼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 홀로 매수세를 나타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혼조세를 보였던 가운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하도급 업체 기술자료 해외 유출에 따른 과징금 부과 소식에 약세를 보였고, 카카오뱅크가 외국인과 기관 매도에 삼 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엘아이지넥스원은 일 분기 호실적 및 올해 수주잔고 증가 전망 속에 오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 사적 모임 인원 제한 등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된 오늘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음식료 업종이 강세를 보인 반면 은행 업종은 일 퍼센트 넘게 가장 높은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사 점 칠 원 상승한 천이백삼십사 점 삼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오늘도 따스한 봄 햇살에 봄 기운을 만끽하기 좋았는데요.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오늘만큼 따뜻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이십일 도, 광주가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대기는 갈수록 메마르고 있습니다. 서울 등 전국 많은 지역으로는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당분간 비 소식이 없어 대기가 무척 건조하니까요. 불조심 해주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낮 동안 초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회복했지만 내일은 경기 남부와 충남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예상됩니다. 그 밖에 수도권과 영서, 충북, 경북 지역도 오전에 먼지가 일시적으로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하늘 자체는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구 도, 대구 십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일 도, 대구 이십오 도, 울산이 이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월요일 MBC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로컬 식탁 스페셜을 보내드립니다.